그로시 운세를 좀 볼게요. IAEA 사무총장이죠. 지금 이 사람이 돈을 받았어요. 앞으로도 돈을 또 받아요. 근데 과거에도 받았지만 앞으로도 큰 돈을 또 받게 돼요. 받게 되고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 올바른 일을 하지를 않고 그 돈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아주 좋지 않은 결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제가 보니까 아르헨틴 사람이에요. 아르헨틴 사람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남미 쪽은 대부분 다 가난한 나라잖아요. 돈에 썩어 있다는 소리예요. 잘 사는 나라도 썩어 있지만 남미 쪽은 뭔가 한자리 하고 있는 것들은 다 썩었다고 보면 돼요. 우리나라 국짐하고 윤환용이 가족들처럼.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돈에 욕심을 내고 그 돈을 차지하기 위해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결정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녹록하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많은 언론에서 이제 떠들어대기 시작하고 굉장히 큰 비밀이 터져나와요. 이거는 길어야 4, 5일 안에 굉장히 큰 비밀이 하나가 또 터져나와서 이 사람이 완전히 자기의 위치가 흔들리는 그런 일이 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일본한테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이자는. 서로 핑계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책임의식이 없는 거예요. 책임의식이 없고 사람들을 피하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을 만나면 사람들이 질문을 할까봐 살살살살 피해 다니고 있어요. 일본은 일본대로 자기네가 입맛에 맞게 IAEA한테 보고서 다 가져와. 우리가 고쳐서 너는 이거 발표만 해놓고서 한다는 짓이 우리는 관여하지 않는다. 일본이 결정을 했기 때문에 우린 따라갈 뿐이다. 이게 말이에요? 뭐예요? 그러면 원자력 기구가 왜 있는 건데요? IAEA가 왜 존재하는데요? 필요가 없는 존재예요. 돈을 왜 받고 거기 앉아 있는데요?
그리고 굉장히 큰 책임을 앞으로 져야 될 거예요. 그런데 이자가 돈을 또 받게 돼요. 돈을 또 받게 되고, 돈을 또 받게 되지만 돈을 또 받게 된다는 것보다 돈을 더 요구를 하는 게 아닌가. 그런데 일본이 더 이상은 돈을 주지 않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말이 돼요? 우리나라가 왜 일본의 입장을 앞장서서 원전 마피아들이 원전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환경이 망가져서 다 사람이 죽건 말건 이자들은 미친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들한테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이것들은 자기의 발등에 불이 타서 활활활 타올라도 돈이 앞에 있으면 그 돈 쫓아가고 정신병자들이에요. 제가 조르세티라는 사람도 읽을 거예요. 제가 이 사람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죠. 지금 비밀이니까 whistleblower인데 이렇게 우주의 작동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하는 곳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이 세상은 앞으로 제가 몇 년 전에, 2, 3년 전에 그랬을 거예요. 이 세상은 앞으로 니네 나라, 내 나라가 아니라 생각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그룹을 이루게 되는 세상이 올 거라 그랬죠, 제가. 이게 바로 그 중에 하나예요. Aquarius의 영향도 이 중에 하나예요. 온 세계가 G7 리더며 국가들은 고름이 찰대로 다 들이찼어요. 국민들은 어느 나라건 대부분 다 엄청나게 불안하고 불만이 하늘을 찔러요. 어느 나라든지 다. 그래서 힘없는 서민들이 다 같이 힘을 합치게 될 거예요. 이것은 국가를 초월한 어떤 높은 그런 뜻을 가진 사람들이 뭉치게 되는 거예요. 조르세티가 그 비밀을 왜 터뜨렸을까요? 자기네 나라 해치려고 그렇게 했나요? 아니에요. 국가를 말하기 이전에 우리는 지구에 살고 있는 지구인들이에요. 그 사람은 더 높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이것은 살인 행위이고 완전히 악마의 행위예요. 그 바닷속에 사는 생물들을 다 죽이겠다는 돈을 좀 아끼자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바닷물은 왜 처마셔요? 방류한 거 가서 마셔. 마실려면. 방류할 때 거기서 생 개쇼하고 앉아있지 말고 그거 사진 찍어서 여러분 계속 돌리세요. 배너까지 만들어서 내다 거세요.
그 여자 사진 찍은 얼굴까지 해가지고 마시는 개생쇼 하는 거. 미치지 않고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해요? 차라리 마시려면 한 드럼통을 마시던지. 바닷물은 마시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알죠? 바닷물 잔뜩 좀 마시길 바라요. 그 더러운 물건. 그것도 더러운 물건이야. 이름도 몰라요, 난. 김명수? 이름도 몰라요. 정확하게. 사람같이 안 보였어요. 무슨 상인들이 저 벌러지 보듯이 하고 있어요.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자들이에요. 국회의원 배지가 뭐라고 그 지랄들을 해요? 정말 추악한 것들이에요. 저것들의 밑바닥이 어딘지도 몰라요, 우리는. 이 사람이 누구지? 시진핑인가? 시진핑이 한마디 하나? 이거는 바이든인 것 같아요. 바이든, 시진핑 한마디씩 다 하게 되는 게 아닌가. 거짓말하고 속여요. 거짓말도 하고, 그리고 지금 대혼란이 일어나요. IAEA에서. 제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 바이든이든지 아니면은 그 폭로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모르잖아요, 지금 그 사람이 누군지. 비밀 또 터져 나와요. 그리고 법적으로 고소당해요. 고소당하고 자기가 그 책임에서 회피하기 위해서 말도 못하게 애를 쓰게 돼요, 앞으로. 그런데 끝까지 돈에 집착을 하게 되네요, 이 사람이 결국은. 그리고 어떻게 좀 슬쩍 마무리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바다에 물을 버리는 걸 잘 할 수가 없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고소를 하게 돼요. 국가들이 고소를 하는지 누군가가 IAEA나 그로시를 고소하게 돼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난처해져요. 난처해지고 치러야 되는 대가도 굉장히 크고 돈에 관련됐다는 것들이 드러나게 될 거예요. 또 끝까지 진실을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끝까지 바닷물을 버려도 된다. 핵 폐기수를 거기다 버려도 된다 하는 식으로 편을 들고 나갈 거예요. 미국이 뒤에 있는 거예요. 미국이 자기네 욕심을 위해서 결국 미국이 누구야? 바이든이죠. 바이든이 그냥 고개를 돌려버린 거예요. 고개 돌린 게 아니라 허락을 해줬겠죠. 버려라. 그러지 않고서야 일본이 어디 감히 저렇게 하겠어요. 그런데 미국은 뉴스에 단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비열하고 추악한 것들이에요, 다. 이 세상 인간들이라는 것들이. 그로시가 자기 뜻을 이루게 될까를 좀 yes no로 볼게요. 자기 뜻을 이루게 될까? 그로시가 자기 소원을, 자기 뜻을 이룰까? 일본이에요, 일본. 아, 저게 King of Wands가 저게 누구지? 제가 생각할 때 저게 저 사람도 조르세티가 아닌가. 아까 제가 King of Cups라 그랬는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마도 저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조르세티가. 그 사람이 꼼짝 못하게 뭔가 또를 내놓는다든지 아마 못하게 될 거예요. 자기 소원을 이루지 못하게 될 거예요. 힘들 거예요. 사람들이 아마 기뻐하는 일이 좀 생기지 않을까. 굉장히 아슬아슬해요. 아슬아슬. 못하게 될 확률이 조금 더 많아요. 이건 제가 생각할 때 거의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멈춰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키퍼 한번 볼게요. 예. 법적인 조치 들어가요. 이 사람 법적으로 문제 생겨요. 큰 돈을 또 받게 되죠. 누군가로부터. 뒤에서 지금 이것들이 무서운 줄을 모르고 그런데 그게 굉장히 문제가 커져요. 일본이 입을 다물라고 돈을 더 주는 것 같아요. 이 사람 자리에서 쫓겨날라나? 또 일본하고 몰래 일본하고 손잡고서는 이 사람 봐요. 굉장히 안 좋아요. 자기 맘대로 못하게 돼요. 멈춰지고 누군가가 막아서요. 그래서 자기 뜻대로 안 돼요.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법적인 처벌 들어가고 돈 받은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구스타포? 그 사람도 한번 볼게요. 그 사람은 구스타보 카루소라는 사람은 무슨 이사회, 그것도 IAEA 직원이에요. 그 사람도 제가 볼 거예요. 이 사람은 그냥 운세만 좀 보는 거예요. IAEA 직원이니까 어떻게 되는지. 똑같이 나왔어요. 그로시랑 똑같아요. 어머, 똑같아요, 진짜. 어머, 세상에. 같은 카드들이 벌써 두 개가 나왔어요. 이 사람은 누구지? 이게 누구야? Knight of Swords. 기시다인데 이거는. 기시다예요. 이게 조르세티라는 사람이 권지현 기자도 이 카드인가? 이건 저기예요. 기시다. 기시다고. 아마 이 사람은 살짝 살아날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리고 사람들을 회피해요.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내쳐지고 또 많은 공격을 받게 돼요. 앞으로. 돈을 이 사람도 돈을 받았다고 생각이 되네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King of Pentacles예요. 그로시가 이 카드인가? 그로시가 이 카드일 수도 있지. 그로시가 돈을 좀 떼어줬을 거야, 이 사람한테. 그리고 그래서 이 살짝 해서는 안 되는 짓을 좀 하게 돼요, 이 사람도. 그런데 굉장히 좋지 않은 일이 앞으로 생겨요. 이 사람 직업에도 그렇지만 아마도 이 사람 구스타보 이 사람 이름이 뭐지 또 잊어버렸어요. 카르소, 구스타보 카르소 이 사람도 아마 자기의 명예가 다 추락하는 그런 일이 좀 생길 거예요. 기시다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이 사람이 내가 생각할 때 어떤 걸 또 터뜨리는 게 아닌가. 이게 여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조르세티라는 사람이 혼자만이 아니고 최소한 두세 명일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의심을 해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비밀리에 정보를 다 빼돌려주는 게 아닌가. 더 탐사에게. 정말 나쁜 인간들이에요. 우리나라 정부, 저 윤한용이하고 이 자들은, 이런 자들은 다시는 정치를 하게 만들면 안 돼요. 뽑아준 것들은, 그것들은 정신병자들이고 다 정신병자들이에요. 제정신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사람도 역시 지들이 계획했던 걸 못하게 돼요. 그런데 소원은 자기가 원하는 소원은 이루었는데 자기가 바라던 쪽으로 가지질 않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던 그쪽으로 가지지를 않고 한 장만 더 뽑을게요.
똑같이 나왔어요. 세상에. 치러야 되는 대가만 굉장히 커요. 뭔가 책임을 지고 뭘 해야 되는, 자기가 아니면은 자기가 원하던 쪽으로 이루어지지를 못하게 되는 아예. 근데 자기가 원하는 걸 하나는 얻긴 얻어요. 그런데 그게 자기가 생각하던 그쪽으로 흘러가지를 않아서 문제지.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는 벗어나고 돈은 챙기겠지만 뭔가가 좀 좋지 않은 일이 생기겠죠. 제가 이거 자꾸 물어보는데 오염수 방류를 막을 수 있을까 우리가? 굉장히 노력을 쏟아야 되네요. 진짜. 상당히 힘들게 힘들게 근근히 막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 그로시와 카르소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